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1회 때부터 중간에 코로나 한 번 걸린 거 빼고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이 집회에 참석했었습니다. 제가 참석한 이유는, 제 이유는 첫 번째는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하늘 아래서 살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네.
아마 여기 지금 맨 땅에 아스팔트에 앉아 계신 분이라든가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어떤 공통점은 적어도 어드밴티지가 나에게 있고 누구에게 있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어떤 그 정의가 살아있는 그 옛 선현들부터 최근에 이르기까지 피땀 흘려서 이뤄놓은 민주주의, 공정한 대한민국 이 땅 아래에서 살고 싶은 정말 이 너무나도 목숨을 바꿔서라도 그런 땅 위에 살고 싶은 이 간절한 마음에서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왔고요. 두 번째는 개딸들을 지켜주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저는 개딸들을 보면서 제가 첫날 나와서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썼는데요. 이들의 어떤 참여와 행동과 실질적인 여기에서 벌어지는 그들의 어떤 간절함을 보면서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어떤 새로운 역사를 쓰는 새로운 주체가 탄생되었다라고 저는 강력한 믿음을 가졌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여기 그 한마디로 인간같지 않은 개 거지 같은 그 보수 애새끼들이 나와서 주접을 떨 때 개딸들이 화장실이라도 갈 때 안내라도 하고 싶어서 나왔던 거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혹시 말을 하다가 잊어먹을까 봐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이 천불라는 것을 어떻게 다 감내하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많은 지금 민주시민들이요.
네.
제 개인적인 마음은 정말 제 목숨과도 바꾸면서 민주주의를 지키고 싶지만 이 한 몸이 무엇을 대단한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시청을 하시는 여기에 앉아 계신 분보다도 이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하고 계시는 많은 민주시민 여러분 참여해 주십시오. 정말 저는 왜 지금 이 말같지 않은 윤석열 이런 개, 이런 병신 새끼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걔네들하고 싸워도 지금 시원찮은 이 마당에 저는 더 불안한 거는 이겁니다. 여러분들 많이 느끼지 않았습니까? 외부의 적보다도 내부의 사람들은 수박이라고 표현하지만 그거는 너무 사치스러운 표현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맞아요.
얘네 지금 민주당의 170석 의원 중에서 정말 이 쪽발이 같은 만도 못한 새끼들이 지금 자리하고 있고 걔네들이 지금 척결되지 않으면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바로 설 수 없습니다.
악마, 악마, 악마. 네.
그래서 호소드립니다. 간절하게 호소드립니다. 이 유튜버를 시청하고 계신 민주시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동참을 하셔가지고 이 민주주의의 어떤 수박, 토착왜구들의 피가 DNA가 흐르는 저 간자들을 내몰지 않는 이상 대한민국 미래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제 힘닿는 것, 제가 이 열을 받으면 제가 진짜 이게, 제가 좀 이 성깔머리가 못 돼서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깔 내세요.
간절하게 다시 한번 호소드리지만 민주주의는 국회의원 쟤네들한테 맡겨서 대한민국의 민주당은 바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참여하셔가지고 민주당산을 겹겹이 에워싸서 만약에 법사위가 국힘당으로 넘어가면 민주당산 저 들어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에서 제 마스크를 벗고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법사위가 저 국힘당 쓰레기로 넘어가면 제가 목숨 걸고 앞장서겠습니다.
와!
저는 말로 하지 않습니다.
넘어가기 전에. 넘어가기 전에 해야지.
우리 공정한 세상에서 한번 살아봅시다.
넘어가기 전에.
저는 세상 살면서 단 한 가지만 바라고 살았습니다. 제발, 제발 불법과 탈법이 없는 공정한 이 대한민국 땅 아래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겁니다.
그리고 끝으로 저는 개딸들한테 꼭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되풀이 되는 얘기지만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만약에 개딸 여러분들이 깨어나지 않았으면 대한민국 지금 민주주의, 지금 민주주의는 제가 볼 때 엄청난 파멸의 길로 들어섰을 겁니다. 개딸 여러분들 자부심을 가지시고 앞으로 10년 안에 대한민국은 위대한 여성 정치 지도자가 나올 겁니다.
맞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보다도 정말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민이 참여하셔야 됩니다. 동참하셔야 됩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거대 강물이 되고 바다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게 민주주의는 발전해 왔습니다.
맞습니다.
예, 조용하지만 다시 한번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 여기 내가 볼 때 10만 명만 둘러싸도 민주당 바꿀 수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딸 여러분들, 이 삼촌이 당신들 화장실 가는데 지킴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